241쪽. 241쪽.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산출세액이 나왔죠? 그럼 단독 소유자는 공동소유자와 3억 차이가 나죠? 이 부분을 어떻게 한다? 세액공제를 해준다. 여기에서 그럼 1세대 1주택 단독 소유자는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1번 연령별 공제가 있고 2번 장기보유 기간별 공제가 있네요. 중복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꼭대기 네 번째 줄 중복 적용할 수 있다. 네 번째 줄. 왜 중복 적용할 수 있나요? 이거는 1주택자에게 세금 혜택을 주기 위해서 만든 법이죠. 그러니까 중복 적용할 수 있다. 없다 그러면 안 돼요. 꼭대기 네 번째 줄. 자, 그럼 이 율을 지금부터 잘 기억해야 돼. 율. 첫 번째는 뭐다? 연령별 공제. 연령별 공제는 만 몇 세 이상이다? 60세 이상. 60세 이상만 공제가 받아요. 만 60세 이상에 밑줄 긋고. 그럼 만 6세, 왜 60세예요? 60세 이상은 대부분 정년퇴직하죠? 집 하나 덜렁 갖고 있더라. 공제를 해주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5살 단위에 따라 공제율이 세 가지로 나눠지네요. 60세 이상 65세 미만은 10%, 65세 이상 70세 미만은 20%, 70세 이상은 30%까지 공제를 해줍니다. 박스. 5살 단위로 공제율이 달라요. 10%, 20%, 30%. 확인했어요? 자, 그 다음 2번. 장기보유 기간별 공제. 장기보유, 여기서 장기는 몇 년 이상을 얘기하나요? 5년 이상. 3년은 안 해줘요. 5년 이상만 해준다고요. 그리고 역시 5년 단위로 공제율이 다르네요. 5년 이상 10년 미만은 20%, 10년 이상은 최대 몇 프로? 40%. 5년 단위로. 그럼 최대 공제율은 몇 프로일까요?
합치면 70%. 70%까지 공제해 주는 거예요. 그럼 거의 종부세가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70세 이상이고 10년 이상 보유했을 때는 합쳐서 몇 프로까지 공제한다? 70%까지. 최대 공제율은 30에다 40이니까. 자, 중요한 거는 누구는 안 해줘. 토지 소유자는 안 해줘요. 누구만 해주는 거야? 이 법은 1세대 1주택 단독 소유자. 그래서 다주택자도 안 해주고 공동 소유자도 안 해주고 중요한 거는 누구는 안 해준다? 토지 소유자는 안 해줘요. 1세대 1주택 누구만 해준다고요? 단독 소유자만. 자, 이렇게 해서 연령별 기간별 공제를 잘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 244. 자, 토지는 아까 다 설명했죠? 토지는 아까 설명했어요? 안 했어요? 여기 설명했죠? 자, 확인만 들어가는 거예요. 설명했으니까. 자, 밑에 토지 1번 종합합산. 얼마 초과? 5억을 초과하는 자. 종합합산은. 자, 꼭대기 별도 합산은 얼마 초과? 오른쪽 80억 초과 사업자니까. 그 다음 과세표준 종합합산. 종합합산 나와 있어요? 두 번째 줄 5억을 공제한 금액에 반드시 옆에 뭐가 붙어야 돼요? 네 번째 줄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 밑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무조건 몇 프로? 80%. 100분의 80. 자, 세율. 세율도 초과 누진 세율이죠? 단계만 알면 돼. 몇 단계로 돼 있어요, 이거는? 3단계. 세율은 암기하지 말고 3단계로 돼 있어요. 자, 그 다음 동그라미 3번. 토지분 재산세는 공제해야죠? 왜 공제해? 5억 초과는 중복됐잖아. 그럼 전체 종부세에서 재산세로 부과된 세액은 어떻게 한다고요? 공제한다. 아, 5억 초과는 중복됐잖아요. 재산세를 빼야 돼요. 자, 그 다음 별도. 밑에 별도. 1번 과세표준. 얼마를 공제한다? 80억. 80억을 공제한 금액에 반드시 옆에 뭐가 붙어야 돼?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 뭐 물어볼 때? 과세표준.
과세표준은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붙어야 된다고요, 항상. 그럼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몇 프로다? 80%. 자, 세율. 세율은 다 초과 누진세율이죠? 역시 몇 단계? 3단계. 그 다음 3번 토지분재산세를 공제해야죠? 80억 초과는 중복됐으니까 공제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3번 세부담 상한은 무조건 똑같아. 100분의 150. 일률적으로 네 번째 줄. <clears throat> 밑에 100분의 150. 자, 대표 예제 한번 풀어보세요. 오른쪽. 문제 한번 풀어보라고요. 오른쪽. 자, 아닌 것, 기역, 지목이 뭐다? 종중이잖아. 토지인데 종중. 종중은 무조건 어디로 간다? 분리. 종부세 과세 안 하죠? X. 니은. 임야인데 어떤 임야야? 상수원 보호구역. 보호 목적이죠? 분리. X. 종부세 안 내죠? 그 다음 디귿 비과세. 재산세가 비과세되면 종부세도 비과세예요. X. 과세 안 해. 같은 재산이니까. 그 다음 리을 건축물이네. 건축물은 무조건 X. 건축물은 종부세 안 내잖아요. 그럼 다 X네. 답이 몇 번? 5번이네. 아닌 것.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재산세에서 출제되는 거죠. 여기서 안 나오면 종부세에서 출제가 된다고요. 같은 재산이니까. 자, 넘어가죠. 부가징수 마지막 부분이네. 자, 과세 기준일은 몇 월 며칠? 6월 1일. 같은 재산이니까. 그래서 과세 기준일은 재산세의 과세 기준일로 한다. 같은 재산이니까. 꼭대기 하고 있어요. 지금 꼭대기 지금 248쪽. 왜 중간에 벌써 밑으로 내려와 버렸네. 꼭대기.
지금 개인지도 하고 있어요. 알아들었어요? <laughs> 자, 그 다음 과세권자. 과세권자는 누구다? 납세지를 관할하는 세무서장. 국세니까. 그리고 3번 납세지. 항상 납세지는 개인만 알아. 주소지. 주소지 관할 누가 담당이라고요? 세무서. 주소지의 국세는 납세지가 소재지 하면 안 돼요. 그다음 1번. 1. 거주지에 대한 종합부동산의 납세는 주소지로 한다. 됐어요? 주소지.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와요. 4번 부가징수. 원칙은 뭐다? 정부부과. 정부부과를 네 글자로 뭐라 그래요? 보통징수. 종부세는 원칙이 뭐다? 정부가 부과하잖아. 부가과세. 이거를 네 글자로 줄여서 뭐라 그래요? 보통징수. 부과가 뭐예요? 결정. 정부가 결정해서 고지서 날라오잖아요. 그럼 납기는 겨울입니다. 항상 보유세는 보름이에요. 밑줄 긋고 언제? 12월 1일부터 15일까지. 말일 하면 안 돼요. 겨울에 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오른쪽 예외 선택하면 뭘로 갈 수 있다? 신고. 그럼 신고로 가더라도 납기는 똑같아. 12월 1일에서 15일. 자, 다음 꼭대기 봐요. 위에. 그럼 종부세는 원칙이 정부 결정이죠? 그럼 고지서는 납기 개시 며칠 전까지 날라온다? 5일 전. 재산세랑 똑같잖아. 꼭대기 5일 전까지 날라와요. 그럼 우리는 12월 1일부터 15일까지 내면 되는 거고. 자, 그림 보라고요. 그림 비교. 재산세 종부세 납부기간 비교잖아. 그럼 재산세는 주택은 2분의 1, 2분의 1. 단 화살표 고쳐요. 이거 법 바뀌었잖아요. 화살표 10만원 이하가 아니라 얼마로 고쳐야 돼요? 20만원 이하. 한꺼번에 7월달. 그 다음 토지는 9월달. 건물은 7월달. 토지가 9월이에요. 토지가 9월이라고요. 납기가. 건물은 7월이고 그 다음 오른쪽은 종부세잖아. 오른쪽은 일률적으로 종부세는 납기가 언제다? 12월 1일에서 12월 15일. 비교해야 돼. 헷갈리면 안 된다고요. 종부세는 무조건 12월 1일. 그러나 재산세는 토지 건물 구분하고 주택 구분해야 돼요. 고치세요. 10만원 이하를 20만원 이하로.
이거 이 정도는 이해되죠? 자, 그 다음 넘겨요. 가산금은 아까 다 설명했고, 자, 250페이지 6번 별 하나 딱 붙이고 분할납부. 종부세는 분할납부할 수 있죠? 네, 여기 보세요. 물납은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국세는 폐지됐어요. 물납이. 왜 물납이 폐지됐어요? 하는 자가 없으니까. 분할납부가 하면 된다고요. 그럼 옆에 적어요. 분할납부는 재산세와 동일. 아까 다 배웠잖아. 재산세와 동일. 분할납부. 1번 얼마 초과? 500 초과. 전부 분할납부하는 게 아니라 일부를 분할납부해요. 분할납부 기간은 몇 개월? 2개월. 그 다음 양괄호 2번. 분할납부할 수 있는 세액 나와 있죠? 1,000만 원 이하일 때는 얼마를 분납할 수 있다? 500만 원을 차감한 금액, 초과하는 금액 똑같은 거요. 그 다음 2번은 1,000만 원 초과일 때는 얼마를 분납할 수 있다? 50% 이하. 자, 여기 보자고요. 분납은 요건이 얼마예요? 500 초과잖아요. 기준점이 500 초과에서 1000까지. 1000만 원 이하일 때는 얼마를 분납한다. 이게 기준. 이해를 분납하는 거예요. 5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 재산세 용어. 국세에서는 초과하는 금액을 뭐라고 만들었어요? 차감한 금액. 똑같은 거요. 그 다음 1000만 원 넘어갈 때는 똑같잖아. 얼마? 50% 이하의 금액을 분납할 수 있다. 그럼 결론은 뭐다? 1000만 원까지는 500을 빼면 되는 거예요. 1000만 원 초과는 50%를 빼면 답이라고요. 자, 사례를 한번 가죠. 1번 납부할 세액이 1200, 2번 납부할 세액이 6번 600만 원. 분납할 수 있는 세액을 한번 구해봐요. 분납할 수 있는 금액. 1200만 원인 경우와 600만 원인 경우 분납할 수 있는 금액을 구해보라고요. 1200은 1000 초과잖아. 50% 빼면 되죠? 그럼 얼마? 600. 분납할 수 있는 금액은 600. 그 다음 2번은 600만 원이죠? 어디에 들어가? 1000만 원 이하에 들어가잖아요. 그럼 500을 빼면 돼요. 그럼 분납할 수 있는 세액은 얼마?
100만 원. 아, 여기 이하일 때는 500을 빼면 되잖아요. 초과하는 금액. 초과일 때는 절반을 빼면 답이라고요. 이상하다. 이 600이 왜 이 600이 있을까? 따로따로 <laughs> 생각하는 거예요. 진짜 어제 강의하는데 부산에서 왜 600이 위로 올라갔냐. 이건 따로따로예요. 따로따로예요. 쉬는 시간에 질문해. 왜 600이 일로 갔냐. 이거 우연히 일치예요. 따로따로 계산하라고요. 그러니까 공부를 너무 오래 하다 보면 이렇게 살짝 헷갈려요. 이렇게. 그래도 세법 시간은 긴장 속에 그래도 즐겁지 않아요? 아, 고마워요. 즐겁대. 여기는 무섭대. 자, 다 생각 차이가 달라요. 자, 그 다음. 자, 양괄호 3번 왼쪽에 분할 납부 신청 똑같잖아. 언제까지 신청해? 납부기한 이내. 재산세에서는 까지라 그래요. 국세에서는 이내, 까지 똑같은 거요. 숫자가 들어가면 안 돼요. 현찰이니까. 자, 그 다음 오른쪽 7번 부가세. 잘하는 거 나왔다. 부가세 나와 있죠? 종합부동산세를 뭐라 그래요? 본세. 종부세를 두 글자로 뭐라 그래요? 본세. 세 글자로 뭐라 그래요? 독립세. 붙여서 내는 세금을 뭐라 그래요? 부가세. 뭐가 붙어? 농어촌 특별세 20%. 지방교육세 하면 안 된다고요. 농어촌 특별세 20%. 그 삭제는 그냥 지워버려요. 알아들었나요? 그냥 삭제는 지워버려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럼 옆에 적어요. 재산세는 본세죠? 뭐가 붙어? 여기는 지방교육세가 붙어요. 옆에 적고 20%. 20%를 붙여서 내. 그래서 종부세 짝은 농어촌 특별세예요. 재산세 짝은 지방교육세 20%를 붙여서 낸다고. 뒤바뀌면 안 돼요. 100만 원이면 20만 원이 늘어나. 20%를 붙여서 낸다고요. 100분의 20. 이거 꽉 잡지 않았어요? 응. 재교육 받으러 간다 지방에. 이거 재교육 받으러 간다 지방에. 재교육 받아서 무슨 놈이 됐어? 종놈. 재교육 받아서 종놈이 됐잖아. 뒤바뀌면 안 돼요.
아이고 재교육 받아서 종놈이 됐다는디. 그래서 종놈. 그래도 종부세는 농어촌 특별세, 지방교육세 하면 안 된다고요. 자, 그 다음 9번 비과세. 1번만 알면 돼. 9번에 1번. 그래서 동그라미 1번. 별 하나 딱 붙여봐요. 동그라미 1번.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지방세 특례제한법 또는 종부세 특례제한법에 의한 재산세의 비과세, 과세 면제 또는 경감에 관한 규정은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함에 있어서 이를 준용한다.
준용한다 그러면 맞는 거예요. 같은 재산이잖아. 재산세가 비과세되면 종부세도 비과세예요. 재산세를 감면받으면 종부세도 감면해 준다고요. 같은 재산이니까 준용한다 그러면 맞는 집안. 자, 이렇게 해서 종부세 끝. 자, 프린트로 마무리 짓습니다. 프린트. 기본적인 거. 조세총론. 핵심 정리 1보라고요. 자, 5번에 4번에 종부세 있네. 자, 종부세는 4번에 괄호 국세. 물납은 안 되고 분납만 돼요. 두 번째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 납세지는 어디다? 주소지 관할세무서예요. 그 다음 재산. 재산은 몇 개예요? 두 개. 주택토지. 그 X가 주택토지예요. 두 개. 주택토지가 과세 대상이잖아요. 그 다음 과세표준은 종가세. 공시가격이죠? 가격으로 계산하잖아요. 근데 종가세와 종량세를 함께 쓰는 세금은 뭐밖에 없어요? 등록면허세밖에 없어요. 다 가격으로 계산해요. 그 다음 물세야 인세야? 인세. 인세는 합산하죠? 그러니까 누진세율. 따라다니는 부가세는 농특세. 그 다음 활동 단계는 보유할 때 내죠. 보유. 그 다음 징수 방법은 원칙은 정부 결정, 선택은 신고. 그리고 성립은 과세기준일, 몇 월 며칠, 6월 1일. 그래서 원칙은 결정할 때 확정되고 선택하면은 신고하는 때 확정된다. 자, 넘기고 구체적으로. 자, 4번 종부세 있네. 자, 토지 중에 뭐는 제외한다? 분리. 주택 중에 뭐는 제외한다? 별장. 건축물은 제외예요. 제외. 그러니까 제외되는 게 3개예요.
자, 그 다음 과세표준. 자, 주택은 일반적인 게 공시가격에서 6억을 빼요. 곱하기 뭐를 곱해? 공정시장가액 비율 80%. 원리는 똑같아요. 종합은 얼마 빼? 5억. 곱하기 80%예요. 별도는 얼마 빼? 80억. 그래서 가장 중요한 숫자 6억, 5억, 80억. 그 다음 세율은 토지는 무조건 3단계. 자, 주택은 암기하라 그랬어요. 일명 숫자 배율이 뭐다? 5, 2, 5, 5단계. 자, 그 다음 납세의무자 6억, 5억, 80억 초과. 단 주택 아래 적어요. 이거 아래 적어. 1세대 1주택. 이거 하나 적어야죠. 1세대 1주택을 얼마 초과할 때 내는 거야? 9억 초과. 1세대 1주택 단독 소유죠? 그럴 때는 9억 초과. 나머지는 개인별로 6억 초과예요. 6억 근처에 적으라고요. 1세대 1주택 단독 소유 9억 초과. 그래서 오른쪽 재산세와 동일하죠? 가산금이 붙잖아요. 납기 내에 납부. 그럼 엉터리 신고하면 가산세도 올 수 있어요. 아까 한 거를 또 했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뭐가 끝났어요? 종부세, 재산세까지 끝났네요. 끝났네. 끝났잖아요. 한 문제 한 문제만 풀어볼게요. 자, 문제 259페이지. 259페이지 08번 한번 풀어봐요. 259페이지 08번. 자, 1번 동일하죠? 몇 월 며칠? 6월 1일. 같은 재산이니까 동일하다. 그 다음 2번은 건축물 재산세를 물어보는 지문이죠? 종부세는 건축물은 대상이 아니잖아요. 빠르게 7월 16일 말일. 맞네. 자, 그 다음 3번은 뭐를 물어봐? 주택, 종부세 과표. 그럼 공시가격을 합한 금액에서 주택은 얼마를 공제해? 6억. 옆에 반드시 뭐가 붙어야 돼? 공정시장가액 비율 80%를 곱한 80%가 옆에 붙어야 돼요. 과세표준 물어보니까. 그 다음 4번. 뭐를 물어봐? 종합합산. 얼마 초과? 5억 초과 납세의무가 있다 없다? 있다. 납세의무자를 물어보네요. 자, 그 다음 5번은 종부세는 국내. 시군구하면 안 돼요. 국내야, 국내. 토지에 대하여. 토지 종합합산, 별도합산 분리로 구분하여 과세한다. 틀렸죠? 분리는 제외. 과세를 안 해요. 분리는 과세 안 한다고요. 정답이 몇 번? 5번. 자, 옆에 6번 풀어봐요. 옆에 6번. 자, 1번. 맞는 지문이죠? 준용한다. 어디로 가라는 얘기예요? 주소지 관할 세무서를 얘기하는 거예요. 소득세도 주소지 관할 세무서, 종부세도 주소지 관할 세무서 준용한다. 맞죠? 2번. 항상 기본에 충실하자. 세부담 상한은 100분의 300이 아니라 100분의 150이죠. 그래서 기본에 충실하면 답은 보여요? 2번이네. 자, 3번도 준용한다 그러면 맞아요. 그리고 4번은 분리는 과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자, 그 다음 5번은 주택. 1세대 1주택이죠? 나이가 몇 세야? 70세이고. 그럼 70세 이상 연령별 공제를 몇 프로 받아? 30%. 그 다음 몇 년 보유했어? 3년은 안 해주죠. 장기 보유는? 그럼 뭐만 해줘? 연령별 공제만. 그럼 받을 수 있다 없다? 공제한다 안 한다? 공제한다. 공제한다 몇 프로? 30%. 연령별 공제, 장기 보유 기간별 공제는 안 해줘요. 5년이 안 됐으므로 하나만 해줘요. 이럴 때는. 그래서 연령별. 장기 보유 기간별 하면 안 돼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좀 일찍 끝낼게요. 오랜만에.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보세요. 저는 이제 5월달. 자, 5월달부터는 이제 뭐부터 진행한다? 양도세부터 진행해요. 양도세. 그리고 뭐와 함께 요약집. 기본서도 갖고 와요. 요약집과 기본서를 병행합니다. 5, 6월달. 5, 6월달은 이제 요약집 위주로 공부한다고요. 요약집 위주로. 5월달부터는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요약집과 기본서도 갖고 와야 돼요. 같이 병행하고 그래서 뭐부터 진행한다고요? 양도 소득세부터 진행합니다. 그리고 낮에 문제풀이 하시는 분들은 몇 시부터 할까요? 3시부터 하자고요. 3시부터. 자, 오늘 수업 마치고 자관 열심히 하세요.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